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문 앞까지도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이죠. 그때 한 중풍병자를 네 명의 사람이 침상에 메고 예수님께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 때문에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자 예수님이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서 내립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풍병자를 침대에 매어 낫게 해주시기를 바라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오려 했지만 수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하는 상황 속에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지붕으로 올라가 지붕을 뜯어내고 침대를 지붕으로 올리고 다시 침대를 지붕으로부터 바닥으로 안전하게 내리는 수고로움을 감당하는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이라면 이 친구를 온전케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이러한 수고로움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을 고치시고 낫게 해주신 것을 듣고 예수님이라면 이 친구를 낫게 해주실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이러한 행위를 한 것이며 그 친구들에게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자신을 내어 맡길 수 있는 믿음을 가졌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은 서기관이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신성모독이다. 하나님 한 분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렇게 마음속으로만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이를 아시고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물으십니다. 쉽게 말해, 아우, 당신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라고 하는 말하는 것과 실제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중에 어떤 것이 쉬울까요? 아우, 집사님 기도할게요. 말하는 것이 쉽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말씀하시니 그가 일어나 상을 가지고 모든 사, 사람 앞에서 나가는 것을 보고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할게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만 행하는 서기관들. 죄를 사하는 권세는 하나님만이 가지실 수 있다는 것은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서기관이 알지 못했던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창세 전부터 삼위 하나님으로서 함께 모든 것을 창조하시며 함께 모든 사역과 역사를 공유하시며 모든 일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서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신 것인데, 그것을 알지 못하는 서기관의 이 마음의 생각을 아시고 나타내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나타내십니다. 무슨 말이냐? 죄사함 받았다는 것은 말만 하면 끝나버립니다. 그러나 일어나 걸어라 했을 때 걷지 못하면 에이, 저 사람 말뿐이네 하는 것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처럼 일어나 걸어라고 했을 때 어떠한 일이 펼쳐지느냐? 정말로 예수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씀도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것을 나타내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이 예수님인 것을 더욱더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복음 앞에, 복음의 은혜 앞에서 우리 죄를 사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